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올해 유월 십일 보배드림에는 캣맘에게 재물손괴 고소당했습니다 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최근 몇 개월 집 앞 도로에 캣맘이 일회용 종이 그릇에 사료와 물을 갖다 놓은 걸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냥 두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릇이 텅 비어서 길가에 굴러다녀도 치울 생각은 안 하고 새로운 일회용 종이 그릇을 가져다 놓기를 반복했다고 하는데요. 굴러다니는 것, 행인에게 밟혀 찌그러진 것, 흙탕물이나 알 수 없는 찌꺼기가 떠다니는 물, 팔이 꼬이는 것까지 반복되는 게 진절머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쓴이도 솔직히 기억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상황인데 장소가 바로 집 앞이라 한 번쯤은 치웠던 걸로 기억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몇 주 전 경찰이 방문하더니 근처 공공 씨씨티비에 지금 당신이 입고 있는 옷과 유사한 인상착의가 캣맘이 놓고 간 걸 쓰레기장에 버리는 게 찍혔다. 재물손괴로 신고가 들어왔으니 피의자로 출석해라 라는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다른 이유가 없고 그냥 글쓴이 집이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는 게 찍혔고 경찰이 방문했을 때 글쓴이가 검은 반팔 옷을 입고 있다는 이유였다고 하는데요. 당시에 무척 당황해 쓰레기를 버린 거다, 쓰레기이지 않냐라고 얘기를 해도 대한민국은 신고가 들어오는 걸 막지 않고 일단 재물 손괴로 접수된 상황이니 피의자로 출석할 것을 통보했고 피의자 벌금형 가능성까지 집에 찾아온 경찰에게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경찰에게 이런 문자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일회용 종이 그릇에 담긴 고양이 사료를 치운 행위에 의한 재물손괴 신고가 접수되었고 씨씨티비상 검은 반팔인 인상착의가 유사하니 본인으로 결정하고 찾아와 피의자로 경찰서 출석 요청이 맞냐고 물어봤더니 맞다는 대답이 왔다고 합니다. 집에 찾아왔을 당시에 경찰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 캣맘이 신고만 수백 건을 했다고 하는데요. 원래라면 무시했을 쓰레기이지만 어느 날은 한밤중에 창문 바로 아래에서 고양이가 계속 울어대기도 했고 집에서 음스가 나오는 요리를 하지도 않고 매일 청소를 하는데 침구에서 갑자기 바퀴벌레가 튀어나오기도 했고 캣맘이 두고 간 쓰레기에는 파리나 여러 벌레가 꼬여서 집에는 알 수 없는 날벌레가 항상 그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운 거라는 게 글쓴이의 솔직한 심정이라고 하는데요. 출석도 글쓴이가 정하는 게 아니라 경찰이 제가 이때 야간 근무니까 이날들 중에 골라서 저녁에 오시죠 같은 느낌으로 선택지도 제한되었지만 이건 당시 크게 중요하다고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일회용 종이 그릇은 분명 말 그대로 한번 쓰면 그냥 쓰레기가 되는 물건이라 캣맘도 수거하거나 재사용하지 않고 매번 새로운 쓰레기를 투기하고 사라지던데 라고 하여도 경찰은 충분히 재물이다 라는 입장을 고수했다고 합니다. 일단 며칠 후로 조사받으러 가야 하는 걸로 일정이 정해져 잠도 아껴가며 제출할 의견서를 작성했다고 하는데요. 로톡, 판례, 관련 글 등 여러 가지를 찾아보며 과하다 싶을 정도로 준비를 하고 가야겠다는 강박이 생겼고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본인의 의견을 작성했는데, 요약하자면 이미 캣맘이 폐기물 관리법상 쓰레기에 해당하는 일회용 그릇을 버렸으므로 경범죄 처벌법을 위반하였고 그 투기물로 인해 여러 해충과 야생동물이 발생했으며 투기물에는 항상 미상의 음식물 찌꺼기와 오염된 물이 담겨 있었고 캣맘이 쓰레기를 투기하면서 계속 신고를 반복하는 건 악의적인 의도로 투기하고 있는 점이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일 이게 재물로 인정된다면 길거리의 모든 쓰레기가 유실물이 될 것이고 환경미화원 또한 재물 손괴죄의 적용이 가능하며 누구도 환경을 위한 노력을 하지 않을 것이고 이는 곧 사회 질서의 붕괴를 초래하기에 투기물은 소유권이 없다는 점도 확실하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의견서를 들고 지난주에 경찰서를 출석했는데 집에 찾아왔을 때 경찰에게 현장을 보여주며 일회용 종이 그릇인 걸 같이 봤는데도 시작부터 플라스틱통이라고 잘못 말하길래 일회용 종이 그릇이라고 수정 답변하는 것을 조서에 작성하였고 신고 시점이 사월 말이라서 많은 질문의 상당수는 기억이 안 난다고 대답했는데 그건 모두 조서에 썼다고 합니다. 언제 치운 거냐는 질문에도 당연히 기억 안 나고 사, 오월에 한 번쯤 치운 것 같다고 답변했다는데요. 그런 투기물에는 고양이만 몰리는 게 아니니 야생동물들이 몰린다라고 답변했는데 경찰은 강압적으로 되물으며 그래서 무슨 동물이냐라고 하여 구태여 고양이로 정하려는 태도도 보였다고 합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도 계속 사료라는 단어로만 사용하려 강압적으로 말하길래 왜 자꾸 쓰레기를 사료라고 하는 거냐라고 물으니 신고자가 사료라고 하니 그런 거다라며 조서에도 집요하게 사료라고 명시하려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일회용 종이 그릇이라는 건 계속 배제한 채로 같은 장소에 두는 게 쓰레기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냐, 소유자가 있다고 당연히 생각이 들지 않냐 식으로 유도 질문을 계속하고 계속 민원 넣는 캣맘한테 희생양으로 주려고 하는 느낌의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쓴이가 벌레 꼬이고 음식물 찌꺼기에 흙탕물 같은 게 들어있는 데다가 텅 빈 종이 그릇은 길거리에 굴러다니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소유물로 생각하냐, 그런 벌레 꼬인 음식물 쓰레기를 먹이는 게 진짜 동물학대 아니냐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를 조사 중 후반에야 경찰이 보여줬는데 큰 화면도 아니고 경찰의 개인 핸드폰에 담긴 영상으로 보여줬고 화질이 너무 안 좋고 찍힌 사람도 모자 쓰고 있었던 데다가 화질 문제 때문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잘 모르겠을 수준이라 제가 아닌 것 같다 잘 모르겠다라고 했더니 다른 경찰들 있는 곳에서 걷는 걸 찍겠다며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정면을 보고 걷도록 시켰다고도 합니다. 신고자를 아냐 합의했냐는 질문에는 당연히 얼굴도 모르고 누군지 모른다고 했다는데요. 식당에 진술서 받으러 갔을 때 처음으로 캣맘에 대해 들었는데 매일 밤늦게 나타나는 중년으로 추정되는 여성이 투기하고 가는데 이미 많은 신고를 했지만 경찰에서는 자기들 관할 아니라고 하고 시청에서는 못 치운다는 식으로 답변해서 식당에서도 머리 아프다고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고 해서 신고자가 수없이 신고를 반복한다고 하는데 쓰레기 버리고 이러는 건 악의적인 행동으로밖에 안 느껴진다라고 답변했더니 진짜 그렇게 쓰겠느냐라고 정색하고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 시간이 넘는 조사를 받고 귀가하는데 경찰은 조사받는 그 순간까지도 벌금형의 가능성이 있다는 식의 언행을 유지하였고 빠르면 이번 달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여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견서를 최대한 세세하게 쓰려고 하다 보니 본문 열세 페이지, 사진자료 열세 페이지, 기타 첨부자료 포함하면 예순 장이 넘는데 경찰은 본인 면전에서 그냥 슥슥 훑어보며 음 그렇구나 식의 태도로 덮어버렸다고도 하는데요. 본인이 대놓고 급식소 설치해 놓은 것도 아니고 금속이나 사기 그릇 같은 걸 버린 것도 아닌 일회용 종이 그릇과 그 안에 담긴 음식물 쓰레기 버렸다고 재물손괴라는 게 지금도 심적으로 힘들고 머리로 이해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사건을 조사까지 받게 하면서 그냥 순순히 인정하고 얌전히 결과에 순응하면 벌금까지 나온다는 게 괴롭다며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지만 검찰에 송치된다면 바로 변호사도 선임해야 할 것이고 그러면 쓰레기 치웠다가 전과 생기고 변호사비로 몇백 날린 멍청한 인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전과 생기면 회사에서도 불이익을 받을 텐데 차마 토로할 곳이 없어서 이곳에 글을 남긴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런 게 이슈가 되면 정말 무혐의가 나오는 걸까 싶은 일말의 희망에서 작성하는 것도 맞다고 하는데요. 검찰에 송치되면 안 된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지만 그냥 기다리는 지금의 심신이 망가진다며 마무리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해당 캣맘을 비판하면서 글쓴이에게 응원의 이야기를 남겼었는데요. 글쓴이는 두 번째 글을 이틀 정도 후에 남겼는데 경찰 조사 받고 벌써 열흘 정도 지났지만 아직도 킥스에는 수사 중이라는 글자만 띄어져 있고 따로 연락 같은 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집 앞에 쓰레기 투기하는 사람보다 오히려 경찰의 태도가 어떻게든 검찰에 넘기려는 듯해 보여서 그게 가장 큰 스트레스라고도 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주변에 탐문하며 알게 된 건데 집 앞 식당에서도 이미 누군지도 알고 진절머리 나게 싫어하고 특히 경찰도 이미 누군지 인상착의가 어떤지 평소에 돌아다니는 루트까지 다 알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캣맘이었다고 합니다. 열흘 정도 기다린 걸로 심신이 피폐해지는 느낌이라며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글쓴이는 세 번째 글을 남기게 되는데요. 그래도 길거리에 일회용품인데 설마 하는 마음으로 아직도 지저분하게 방치되어 있다는 증거 사진을 포함해서 보충 의견서도 좀 내고 기다렸다고 합니다. 보충 의견서가 접수되고 오늘 형사사법 포털에서 조회해보니 피의자 송치라는 의견으로 결과가 뜬 게 보여서 급하게 경찰서에 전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경찰은 보충 의견서는 결과 다 내고 접수되어서 결정에 반영은 안 되었고 수사 자료에 편철했다. 도로 위 일회용품이라도 캣맘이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에서 신고한 거니 재물이 맞다. 나중에 검찰에서 연락 갈 거다. 씨씨티비가 흐릿해도 풍채가 비슷하니 피의자가 맞다. 조서에도 한 번쯤 치였다로 기재했으니 인정한 걸로 볼 수 있다. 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캣맘이 직접 글을 올렸었는데요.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글을 쓴다고 시작했는데 일회용품을 가져가서 고소를 한 게 아니라 동일한 날에 고양이 사료에 약을 탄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을 잡기 위해 신고를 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매일 그 자리 청소를 한다며 본인이 청소를 하는 인증샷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캣맘은 추가글도 올렸는데 해당 밥자리는 쓰레기 무단 투기가 매일 심각하게 발생하는 곳이라며 길고양이 밥그릇은 잘못된 거냐며 본인도 앞으로 청소 열심히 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리고 원 글쓴이를 위한 선처 탄원서도 썼다며 본인도 억울하다는 듯한 이야기를 계속 하는데요. 하지만 인근 상인들의 진술서를 보면 그 캣맘 때문에 위생 문제가 많이 발생했었다는 점을 알 수 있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캣맘은 직접 글쓴이에게 쪽지를 보내기도 했는데 계좌번호를 달라고 하여 줬더니 미안하다며 십만 원을 입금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칠월 일일엔 원 글쓴이가 다시 글을 남겼는데요. 남은 건 헌법 소원뿐 해야 할까요? 라는 제목이었는데 유월 이십칠일에 검사 처분이 완료되었다며 기소유예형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피의 사실이 인정된다라고 확실하게 검찰이 못을 박은 건데요. 글쓴이도 나름 찾아보고 변호사에게도 들으니 이걸 정정한 방법은 헌법 소원뿐인데 그러려면 변호사 선임비로만 거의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지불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너무 억울하고 서럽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캣맘은 이전과는 달리 이젠 이렇게 플라스틱 통을 구해와 거기에 고양이 밥을 주고 있으며 씨씨티비 감시 중이라면서 버리면 고소한다 글귀까지 적어놨다고 하네요. 당사자는 정말 억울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봉사활동도 많이 하신 분이라고 하는데 모쪼록 많은 이슈가 되어서 글쓴이가 그래도 억울함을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